인질로 잡혀버린 차기 미즈카게 후보였던 카구라. 해적단 부대장 후나무시는 뒤에서 카구라를 찌르고 맙니다. 그대로 피를 흘리며 쓰러지는 개빡친 동료들이 무기를 들고 달려들지만 현장은 아수라장이 되어버리고 그때 카마를 발동시키는 보루토. 회심의 나소단을 날리죠. 큰 데미지를 입은 후나무시. 카구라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후나무시도 쓰러지게 되고 그대로 해적단은 후퇴하는데 곧바로 카구라를 치료하는 아이들.
なぜ血が止まらない。
카구라의 상처는 깊었습니다. 그때 겨우 눈을 뜬 카구라.
いいんだ。
카구라는 자신이 죽을 거란 사실을 받아들이죠.
村を守ってくれ。
카구라는 안개마을 짜빈방에게 자신을 믿어준 것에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あなたを殺して逃げようとしたんですのよ。
しなかったろ。
눈물바다가 된 현장. 그렇게 카구라는 미소를 지으며 생을 마감합니다. 한편 전쟁 중인 미즈카게와 후나토 해적단. 그들은 거리를 두고 공격을 멈춘 채 대치하고 있었는데
我々をここに引きつけるのが目的と考えて間違いない。
바다에서 미즈카게의 시선을 끌고 육지를 통해 안개마을을 침략하는 것이 해적단의 계획이었죠. 보루토 때문에 실패한 줄도 모르고 말입니다. 그리고 시작되는 과거 회상. 별로 안 궁금한 섬에 버려졌던 아이 텐마. 어느 날 섬에 찾아온 후나토 해적단을 보게 되고 흰수염처럼 당신을 아버지라 불러도 될까요?
ついてこい天馬。
참고로 이 해적 두목의 성우는 원피스의 버기. 그렇게 두목의 양아들이 된 텐마. 근데 옷 입은 게 시상식 드레스 아니냐? 그렇게 텐마는 아버지에게 인정받기 위해 살아왔다고 하는데 해가 저물어가고 보루토와 아이들은 카구라의 장례를 치릅니다. 팀을 진두지휘했었던 카구라. 그들에겐 새로운 리더가 필요했죠.
あんたがやればいいと思う。
우치하 사라다가 대장으로 임명되고 그날 밤 보루토는 카구라와의 첫 만남을 회상하죠. 보루토는 카구라가 죽었다는 사실에 분노하며 분풀이를 하는데 걱정하는 동료들, 그들은 보루토의 카마에 대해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薬が効いてなくて。
薬の効果は確かにあったんだ。カーマを自由に使うことができるようになったんだ。
보루토는 모모시키에게 지배당하지 않고도 카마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말합니다. 한편
イサリ様、天馬様が。
어두워진 틈을 타 미즈카게의 배로 향한 텐마.
誤った真似を。
그렇게 상대의 배에 오르자 안개마을은 이미 전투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시작되는 전투.
その組もらうぞ。
시간이 지나 결국 텐마는 위기에 처하게 되고
船戸の目的は何ですか？
초주로는 텐마를 베어버립니다. 결국 바다에 빠져버리는 텐마.
天馬、引くぞ。決して貴様を許さんぞ。